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2년 6월 10일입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성령의 사람입니다. 함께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여 너희가 권능을 받고
네, 오늘은 로마서 8장 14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주님의 영광
네, 성령님께 로그인하는 자녀라는 말씀의 제목을 주셨네요.
우리를 부르신 주님.
네, 세상은 먹고 마시고 욕망하고 소유하는데 급급합니다. 그런 세상에서 아직 말씀으로 여물지 않은 우리 자녀들이 시기하고 질투하고 비교하고 갈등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모든 욕망은 결코 충족되지 않기에 욕구를 버리지 않는 한 이 불행의 쳇바퀴는 영원히 돌아갈 것입니다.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서 우리 자녀들이 성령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늘 하나님께 플러그인하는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성령으로 로그인하고 내 죄를 깨달아 주님을 붙드는 영원히 사는 길을 걷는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자녀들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만드는 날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비록 나의 자녀이지만 하나님 아버지를 한 아버지로 모시는 영적인 형제 자매로 새롭게 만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다 같이 성령의 사람 찬양 들으시면서 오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하리라. 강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가득하리라. 온 땅에 가득하리라.
온 땅에 가득하리라.
아멘. 감사합니다.